자, 우리 오전에 받은 말씀은 우리가 버려야 될 것들이 참 많았고 주게 될 것들이 참 많았습니다. 오후에는 우리가 입은 자로서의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함께 이제 받을 것인데 그렇게 복잡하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주의 말씀대로 사는 것은 복잡하지 않고 단순하게 주의 말씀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의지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충분히 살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분명히 따를 줄로 믿습니다. 생각이 많아지면은 우리가 많은 근심하게 되어집니다. 근심을 한다는 것은 생각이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단순하게 방향을 정했으면은 위의 것을 우리가 추구하여 살아갈 때에 그냥 그렇게 여러 가지 생각 없이 뚜벅뚜벅 그 길을 걷다 보면 주께 허락하신 그 축복의 길들이 무엇인가 우리의 손으로 만지고 눈으로 볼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어, 다시 주의 말씀으로 돌아가 보면은, 자, 그러므로, 자, 우리가 일 절에는 어떤 말씀이었습니까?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라는 것도 시작합니다. 또 오 절 그러므로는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라고 그러므로 시작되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십이 절 말씀 그러므로는 우리 오 절에 받은 말씀 두 가지 그러므로 측면이 다른 그런 말씀을 주고 있는데, 자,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이라고 말씀합니다. 일 절에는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이라는 말씀이 있다면은 우리가 십이 절 말씀은 우리는 어떤 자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첫째 택하시고 거룩하고 부르심을 받은 자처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택하신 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거룩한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자처럼 행하라 라고 말씀을 하는데, 우리가 처럼이라는 단어는 어떤 것을 의미합니까? 닮고 싶은 것을 말하잖아요. 너 나처럼 해봐라. 그렇죠? 누구처럼 살아봐라. 닮고 싶은, 이게 지향하는 방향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누구처럼 살고 싶나요? 박 집사님, 나는 보지 말고 저처럼, 저, 저처럼 사시면 안 됩니다. 간이 뼈밖에 나오기 때문에. 누구처럼 살고 싶어요?
음, 대답 못 하시나요? 생각이 더 많아지는 모양이네. 말씀 제가 드렸잖아요. 제가, 제, 제가 그, 뭐, 유를, 유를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자처럼 살고 싶으십니까? 제가 답을 말씀드렸잖아요. 십이 절 말씀.
하나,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그렇잖아요. 이런 말씀을 던지니까 또 생각이 복잡해지는 거예요. 누구를 <laughs> 정할까라는.
아하.
여러분, 복잡하게 우리가 다니엘처럼 살 수 없습니다. 주기설 목사처럼 살 수 없습니다. 우리가 백 번 죽고 깨어나도 손장수 목사님 살 수 없습니다. 바울처럼 살 수가 없습니다. 나는 나처럼 사는 게 내 인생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규정을 정해주셨어요. 하나님 우리를 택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사랑받는 자라 되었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어떤 목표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위의 것을 찾는 자, 분명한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살면 되는 것입니다. 다 다릅니다. 다양합니다. 그러나 그 기준은 우리가 하나를 정할 수가 있는데 오늘 받은 말씀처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어, 사랑받는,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끝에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옷을 입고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옷은 그 사람의 정체성을 드러냅니다. 우리가 유니폼을 입는 사람들 보면은 그 옷을 통하여 이 사람 무엇을 하는 사람이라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의사는 하얀 가운을 입고 있잖아요. 간호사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 군인들 가운데 정복을 입는 군인은요, 그것 가지고 험한 일을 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합니다. 특별히 예식에 처한다 할 때 정복을 입습니다. 그래서 전투복은 어때요? 그냥 구르고 하는 그런 옷이잖아요. 우리 군에 다닐 때 동정복이 있었거든요. 동정복은 휴가 갈 때만 입는 옷입니다. 그러나 우리 작업복은 달라요. 전투복은 그냥 구르고 뭐 하는 이때 전투를 많이 입습니다. 용도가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그래서 옷을 입는다는 이 말의 의미는요, 외양적인 입는 옷이 아니라 우리는 영적 신분이 바뀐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가 입는 옷을 말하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을 하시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이 옷을 입은 자로서 어떤 옷이 필요한가라는 것을 오늘 십이 절 말씀 찾을 수가 있는데 보겠습니다. 어떤 옷을 입으라고 합니까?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옷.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옷이다. 옷의 종류가 몇 가지입니까?
다섯 가지.
아, 복잡하신 한 가지잖아요, 이게. 제가 질문 잘못했죠. 다섯 가지인데 통으로 치면은 한 가지입니다. 다 어디에 속한 성품입니까?
하나님 품에
그리스도의 성품의 옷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됩니다. 이 성품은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옷입니다. 따로 공부한 게 아닙니다. 전형적인 인격의 옷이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다분화되어진 직책이 여러 가지 있듯이 우리가 그때그때마다 사용해야 될 것들이 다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긍휼과 자비입니다. 예수님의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시고 자비하시고 이 땅에 누구를 보내셨나요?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자, 우리 마태복음 십일 장 말씀 찾아볼까요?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우리 박영민 형제 크게 읽어주실래요?
<clears throat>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이것은 옛사람의 짐입니다. 죄의 짐입니다. 버려야 될 것들을 말합니다. 여러분, 나쁘게 살기가 쉬워요? 아, 쉬워요? 어려워요? 진짜 어렵습니다. 근데 그걸 택하고 있잖아요. 내가 나쁜 놈으로 산다는 것은요, 영화는 그렇지만 실제 나쁜 놈 되기가 힘이 듭니다. 그렇게 살기가 힘이 들어요. 내 마음 악하게 만드는 것이 쉬운지 싶으지만은, 그러나 뭔가 내가 사로잡혀야 될 것들이거든요. 우리는 착하게 살고 싶지 않나요?
착하게 살고.
깡패도 착하게 살자 하잖아요.
네.
다 착하게 살고 싶어요. 어른들이 착하라 바라라 그러잖아요. 다 그렇지만 그렇게 살지 살기가 힘이 들어요. 여러분, 진짜 나쁜 놈은 살기 힘듭니다. 다 착하고 싶어요. 그러나 사람이 인간의 본성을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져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다른 짐을 주겠다. 멍에도 짐이 됩니다. 그 짐이 무엇입니까? 온유와 겸손입니다.
겸손.
온유와 겸손의 옷을 입으라. 그 너는 그것을 내게 와서 배우라. 내 멍에는 쉽고 가볍다.
쉽고
여러분, 쉬운 길을 갑시다. 이게 우리가 믿음의 쉬운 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어, 택하사 거룩하고 부르심을 받은 자처럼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이 있습니다. 그게 긍휼과 자비의 성품이고, 우리가 주님께 배워야 될 성품은 무엇입니까? 온유와 자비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참을 수 있는 능력은 누구에게 오는 것입니까? 성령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십니다. 절대 내 성격으로 참을 수가 없습니다. 저도 뭐 성격이 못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집 사람들 물어보십시오. 얼마나 못된 사람이에요. 여기 살림을 차려버리면 제 성격 다 드러날 건데 여기 전혀 제가 지금 못 차리겠습니다. 미친 드러날까 봐. 힘들어요, 이렇게. 그러나 나로 하여금 살게 하신 하나님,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하게 하신 하나님, 주께서 오래 참으심으로 우리를 기다려 주신 것처럼 그 오래 참음이 성령의 능력을 통해 이루어진 우리는 믿음을 통하여 오래 참을 수가 있는데, 그것이 나를 통하여 타인에 대한, 교회에 대한 오래 참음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옷 입고라는 말씀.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 예수님의 성품, 성령의 성품, 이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께 하나가 되셨기 때문에 그리스도 옷을 입는 우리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은 자들이 모인 공동체가 교회가 되는 것이고, 교회는 그, 어, 교회는 그리스도의 성품이 역사하는 옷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성품을 옷을 입게 되어지면은 여러분, 우리가 어떤 것을 발휘할 수 있느냐? 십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자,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불특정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들을 말합니다. 자, 불만이 있다. 논폐라고 하는데 비난, 책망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불만이 있으면은 할 수 있는 첫째 행위가 무엇입니까? 남에 대하여 비난합니다.
비난.
또 책망하고, 책망하고 저주합니다. 자, 지금 우리 교회 공동체가 있습니다. 불만이 있으면은 첫 번째 하는 것이 비난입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어떤 말을 하고 책망합니다. 이걸 앞으로 앞으로 치면은 이제 거짓말도 하고 여러 가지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언어적인 표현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어떻게 하라고요? 피차 용서해라.
용납, 용납하여 용서하되.
즉 은혜를 베풀라.
자, 오래 참음이 성경에 주신 선물이라면은 이 오래 참음으로 우리가 행해야 될 것이 있는데, 용서하다는 말은 값없이 주다, 은혜 입다. 무엇이 필요합니까? 우리에게 겸손과 온유한 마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용서하라. 주께 우리 용서하신 것은 주님의 긍휼과 자비하심 때문에 가능한 우리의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간에 뭐가 들어갔나요? 피차 용서하라. 부부싸움하면 일방적인 잘못이 있나요? 없나요? 뭔가 이 대 팔 내지는 오 대 오, 일 대 팔 있잖아요. 한 사람이 백 퍼센트 잘못한 것은 거의가 없을 겁니다. 우리 백집사님은 다 백 퍼센트 공집사님이죠.
아니요, 저도 잘못한 거 있어요.
그렇죠.
한국 날이 있다 하더라고요, 항상.
그러니까 피차 용서해라. 화낸 것도 이제 내가 잘못해가지고 화를 내잖아요. 그것도 용서받을 일들입니다. 사람이 이제 비난하고 그거 할 때에 그 비난을 받을 때 그 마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용서할 때, 우리가 이제 그, 어, 용납할, 아, 우리가 이제 그 비난이 그걸 용납하는데, 그것도 이제 용서라는 어떤, 우리가 누구 용서를 받았습니까? 예수 용서를 받았잖아요. 그 용서 받은 힘으로 용납하라는 것입니다. 그 불만, 그러니까 우리가 불만이 있을 때에는 뭐 일방적인, 일방통행이 잘못됐겠지만은 보통 사람은 서로 손가락에 맞춰야 소리 나듯이 비슷한 잘못을 하는 거예요. 다음 이해폭이 좁기 때문에 사람을 자기 혼자 생각하지 타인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이, 이 일 이전에 마음이 상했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피차 용서해라. 내가 팔십 퍼센트 용서할게. 이십 퍼센트 용서할게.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그 권한은 어디에 있다는 것입니까? 그 권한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그리스도의 사랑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사 절 읽어봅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라. 그러니까 여기에 더할 것이 있는데 사랑을 더해라. 그러니까 사랑으로 이겨내라는 것입니다. 사랑이 이 일보를 가능하게, 가능하게 하는 것이고 이 사랑이 온전하게 매는 띠가 되어진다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전하게 이거는 텔레오네, 텔레오네스 해가지고 완전한 성숙한 사랑. 자, 우리가 부부간에 사랑할 때에도 교회 보면 사랑할 때 전부 성숙해지는, 그와 같은 사랑이 서로 매어지는, 가족 간에도 여러분 부모와 자식 간에도 결국은 서로 간에 이제 피차 용서하는 일들이 있는데 결국은 가족이 하나 묶어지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랑이잖아요. 그게 매는 끈이 되는 거죠. 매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우리는 끊임없이 사랑을 더해가는, 하나님 택하신 자라면은, 거룩하고 부르심을 사랑받는 자라면은 우리 모든 성품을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지고 우리가 서로 용서하는 일들 가운데 사랑으로 더욱더 완전히 성숙해가는 그와 같은 공동체를 만들어 가라고 말씀을 하시고 십오 절을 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이 너희 마음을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한 자가 되라.
감사하는
사랑이 있는 가정은
감사한
평화가 주장합니다. 평강이 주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이 끊어지면 그 마음에 뭐가 사라지나요?
평강이 사라져.
평강이 사라집니다. 화가 올라옵니다. 사랑이 딱 매고 있으면 그 사랑 인하여 우리가 평강을 주장하게 만드는 그런 이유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다시 십삼, 십사 절 말씀. 이 모든 우리의 사랑을 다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우리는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널리 전하세. 모두 사랑하며 주의 사랑을 전하세. 모두 함께 예수님의 사랑을 세상에 널리 전하세. 사랑에 매는 띠로 살아가면은 우리의 마음에 평강이 주장하는, 평강 있는 사람은 항상 하나님께 뭐 할 수 있나요?
감사하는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집니다. 감사가 사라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마음에 평강이 없고 그 이전에 사랑이 없다는 것입니다.
평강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말씀을 좀 찾아봤으면 좋겠는데, 요한복음, 아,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로마 십삼 장, 우리 또 배재현 집사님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해병대의 기백으로 한번 읽어보십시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평강이 주장합니다. 소망의 하나님. 평강인 사람은 소망을 굳게 자가 되어주고, 그 다음 그게 소망인 사람들 감사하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이것은 이제 상을 주다라는 뜻이니까 동시에 다스린다. 평화가 다스리게 되어지면은 그게 우리에게 상을 주는, 여러분 상 받을 때 마음이 평화롭잖아요. 그와 같은 어떤 마음 심리의 상태라면은 감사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뭐 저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아, 평화가 깨어지니까 감사가 안 돼요. 진짜 안 되더라고요. 아, 평강, 하나님 내 마음에 평강을 지켜주시옵소서. 결코 빼앗길 수 없는 게 내 마음의 평강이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이제 제자 죽으시고 나서 그들에게 나타났을 때 주님께서 평강할지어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 평강을 지켜야 됩니다. 제가 가장 듣기 싫은 말 가운데 하나가 마음에 평강이 없노 이 말이거든요. 곧 우리 집사람이 나한테 말할 때 막 찔리면서 기분이 나빠요. 네가 뭔데 내 마음에 평강이 없다 그러면 보여지라. 그게 보여지니까 당신한테 평강이 없나. 그러니까 평강이 없다는 그 말 딱 듣는, 듣는 즉시 제가 뭐, 뭐라고 합니까? 비난하겠습니까? 내가 평강이 없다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냥 감사한 마음이 안 나와요. 충분히 우리 감사하는 이제 삶을 살고 있는데 평강이 없다는 그 말에 진짜 내 마음에 평강이 없으니까 무엇이 없는 거예요? 감사가 없는 거예요. 아, 감사한 마음을 찾아야 되겠다. 하기 위해서는 내 마음의 평강이 어느 누구에게 빼앗기지 말아야 되겠다. 롯데가 진다고 평강이 사라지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화가 나요.
우리나라 축구 이번에 졌다고 평강이 사라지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다. 분노합니다.
분노, 그 평강 깨지면 감사 안 하잖아요. 롯데급 사먹지 마세요. <laughs> 그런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십육 절 읽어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무엇입니까? 예배가 되어집니다. 예배가 살아납니다. 자, 그리스도의 말씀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넉넉히 거하여. 자, 우리의 교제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우리 성도의 교제는 하나님 말씀을 교제하는 겁니다. 자신의 개인적인 경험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제 경험이 여러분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 달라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말씀의, 우리의 교제는 오직 하나님 말씀의 기본입니다. 나에게 나타나는 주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이제 교제가 되어져야 되고, 그게 피차 권면이 되어지고 피차 가르침이 되어져야 합니다. 가르친다 하니까 우리 김경희 집사님이 누가 앉혀놓고 이 가르친다 말이 아닙니다. 무엇을 가르치는 것입니까? 삶으로 가르치는 삶으로.
삶으로
그게 가르치, 온전한 가르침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피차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충분히 거한다, 풍성히 거하다. 이것은 넉넉히 거하여 모든 지혜를 어떻게 해요? 피차 가르치며 권면한다. 자, 여러분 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 저렇게 믿어야 되는구나. 아, 저는 저는, 저는 가운데 잘 믿으시는구나. 저도 여러분이 많은 가르침을 받고 있어요. 물론 제가 말씀을 가르치는 목사이지만 여러분이 이제 주의 교회에 헌신하는 이 모습 보고는 아, 이렇게 열심히 헌신하고 계시는구나라는 이것이 또 저에게 가르침이 되고 있고 이것이 저에게 기쁨이 되어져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여러분 저에게 감사의 마음이 되어집니다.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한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게 하나님께 찬양이 되어지고 저 역시 저에게 나타난 이 말씀을 전할 때 그게 감사하는 마음이 생겨나면은 하나님을 찬양한 사람이 되어집니다. 이게 우리가 해야 될 공동체, 한샘교회가 이뤄야 될 공동체의 진정한 모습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십칠 절 마지막 말씀입니다. 읽어봅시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또 무엇을 하든지, 하든지가 무엇입니까? 보이에오잖아요. 어떤 뜻입니까? 만들다, 창조하다, 행하다. 자, 무엇을 하든지 이것은 만드는 행위를 말합니다. 뭘 만들어야 할까요? 우리의 생에 무엇을 만들어야 할까요? 여러분 행하는 것은 만드는 겁니다. 교회에서 무엇을 만들어야 됩니까? 교회에 지금 내가 무엇을 만들어야 됩니까? 자, 우리 어, 이사야 오십칠 장 십구 절 말씀 있는데 우리 공경집사 읽어주십시오. 앞에 있습니다. 앞에. 앞에 보시면 됩니다. 시작.
입술의 열매를 창조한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 데 있는 자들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였음이니라.
아멘.
아멘.
자, 하나님 뭘 창조하세요?
입술의 열매를 창조.
입술의 열매를 뭘 말하는 겁니까?
평강.
말, 말. 말에 뭐가 있다 그럽니까? 말에 씨가 있습니다. 어떤 말을 해야 되겠습니까? 내 말이 무엇을 창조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말대로 살아갑니다.
예.
말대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나쁜 말을 하면 나쁜 것밖에 안 생겨나요. 그 어떤 사람이 그래요. 강호동 씨 아시죠? 제가 가장 두려울 때가 내가 나쁜 생각하는 것이 그렇게 될까 봐 두렵다 그래요. 항상 좋은 생각이, 좋은 생각이 예수로 살아간다. 입술의 열매를 누가 창조하신다고요? 하나님 만들어 네 입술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뒤에는 무엇이 일에나 모든 우리의 행위에는 말이 들어가잖아요. 말이 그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 말이 우리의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분명히 이사야를 통해서 입술 열매를 창조하는 자가 자 여호와가 말하다. 먼데 있든지 가까이 있든지 그 입술의 열매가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진짜 말에 말씨 그러잖아요. 말에 씨가 있으니 어떤 말, 무엇을 내가 어떤 말을 내가 만들어가야 되는지 생각해봐야 되겠고, 호세아 십사 장 이 절 말씀, 여기 누가 이 오른편에 장유사 집사님 앞 읽어주세요. 시작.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아멘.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들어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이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이렇게 입술의 열매가 또 뭘 말하겠습니까? 주께 우리가 기도한 모든 것, 모든 불의를 제거하고 예배한 우리 입으로 고백한 모든 신앙 행위를 말합니다. 이것을 내가 드리겠습니다. 결국 우리의 모든 시작은요, 만들어야 될 모든 시작은 첫 번째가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말입니다. 입술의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무슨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누구 이름으로 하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왜 그럴까요? 주는 한번 이루신 말씀은 반드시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무슨 말을 주 예수 이름으로 말하여 축복합니다. 예, 주께 주의 주님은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시잖아요.
예.
그분의 말 한마디에 홍해가 갈라지는, 그분의 말 한마디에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능력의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이나 일에나 어떤 것을 창조하는 우리의 삶에는요, 예수 이름으로 행하는 여러분과 제가 축복합니다. 그렇기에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그의 힘입어 아버지께 감사, 결국은 아버지께 감사하는 결과가 나타나도록, 내 입술 열매가 감사의 결과가 나타나도록 항상 애를 쓰는 우리 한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것을 하나의 선례인데, 부모가 자식들에게 하는 말이 긍정적일 때에는 아이는 그렇게 살아간다 그래. 예를 들어 가지고 어떤 아이가 이제 어 뭐랄까요? 그건 그, 그 뭐랄까 이게 전체적인 문제는 아니고 지역적인 문제입니다만은, 아이가 뭐 했을 때 하나 잘하는 게 있잖아요. 아, 이건 너무 잘하고 있네라고 이 말, 이 칭찬 한마디에 애가 그걸 붙들고 살아가니까 그것이 돼 있더란 말입니다.
우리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요, 그 못한 부분을 못하기 때문에 이루지 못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할 수 있는 거 하나만 붙들어줘도, 예를 들면은 모세가 나는 못한다고 했잖아요. 그래도 모세의 손에 뭐가 있었습니까?
지팡이.
지팡이입니다. 그 지팡이는 어떤 지팡이입니까? 양골던 지팡이입니다. 죽은 지팡이입니다. 주께서 그 지팡이 들고 가라고 했잖아요. 지팡이 누가 쓰시겠다는 겁니까? 하나님 쓰시겠다. 이게 우리가, 우리가 지팡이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다 못하겠다. 그러나 모세가 살아온 지팡이는 모세를 대변하는 것들이었거든요. 네가 지팡이일지라도 그것 가지고 가라 했을 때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의 가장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간다고 했을 때에 결국은 하나님께 모세를 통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켰습니다. 출애굽시켜 주셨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말, 말의 씨, 입술의 열매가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십칠 절 말씀 다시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네가 무엇을 하든지, 이렇게 열매라 말씀드렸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창조하는 것을 말합니다. 말에나 일에나 누구 이름으로?
일에나 주 예수의 이름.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그 후에는 감사하는 일이 반드시 있는 줄로 믿습니다. 결국은 감사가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제 적어놓았던 세 가지 말씀이 있는데, 자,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하나님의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 오래 참음의 옷을 입고 서로 용납과 용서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하고 그리스도의 평강의 우리를 다스림으로 감사가 머물며, 이 감사는요 이제 은혜를 말합니다. 은혜가 머문다는 뜻이고, 맨 마지막에 두, 두 번째, 말씀이 풍성히 더하여 깊은 말씀의 교제와 살아있는 예배와 찬양이 넘쳐나며, 마지막 이를 이루시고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입술의 열매가 되어 감사 살아있는 교회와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주의 말씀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